乌多吉，孙兴民走里线，来脚动射。
哎呦，这个球孙兴民兜的真好啊！
哇！
这个球到最后有一个拐弯，
看看又来了，孙兴民热刺队，麦迪逊又进了，2比0，麦迪逊独下两城。
好球，漂亮！哎，孙兴民这一分分的也巧，假设。
曼城的防线怎么了？
출전 시간이 짧든 피로가 쌓였든 손흥민 선수는 매경기 자신의 클래스를 증명해내고 있습니다. 24일 영국 맨체스터의 에티하드 스타디움에서 열린 2024-25 프리미어리그 12라운드 경기에서 토트넘은 맨시티를 상대로 4대0의 대승을 거뒀고 손흥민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 4호 도움을 기록하며 토트넘 통산 최다 도움 1위인 대런 앤더튼의 67도움까지 한 개 차로 바짝 따라붙으며 앤더튼을 넘어 토트넘 도움 단독 1위까지 올라서는 것도 시간 문제가 됐습니다. 경기 전부터 중국의 매체에서는 특히 이번 경기를 신구 골든부트의 대결이라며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블루문과 토트넘의 에이스 대 에이스, 손흥민과 홀란드, 신구 골든부트 대결이라는 기사에는 지난 시즌과 달리 솔랑케의 합류로 손흥민은 중앙 공격수 자리에서 벗어나게 되었다. 사실 아시아의 1인자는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왼쪽 윙어 중 하나다. 그는 단독으로 돌파하거나 동료에게 패스를 주며 공격을 이끌어가는 데 능숙하다. 반면 아직 성장 중인 홀란드는 더 다듬어져야 한다. 정확성이 떨어지는 헤딩슛뿐만 아니라 단순히 골 수치만으로는 그의 실력을 판단하긴 아직 이르다라며 맨시티전에서 보일 손흥민 선수의 활약에는 기대를, 홀란드의 실력에는 의문을 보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는 4호 도움뿐만 아니라 또다시 과르디올라를 뒤로 넘어가게 할 만한 장면도 만들었는데요. 에데르송 골키퍼가 몸을 날려 겨우 선방할 정도로 골문 구석까지 빨려 들어가는 기가 막힌 중거리 슛을 날리자 중국의 매체에서는 영웅대전, 손흥민의 놀라운 슈팅, 위기를 구한 에데르송의 환상적인 선방, 달처럼 휘어지는 칼, 손흥민의 경이로운 감아차기, 날아올라 막아낸 에데르송의 눈부신 선방, 손흥민의 엄청난 커브슛 막아낸 신의 손 에데르송, 토트넘 공세 막아낸 맨체스터 시티 등의 기사에는 전반 18분 토트넘은 전방에서 위협적인 공격을 보였다. 수비수를 마주한 손흥민은 특유의 뛰어난 기술과 차분한 판단력을 보여주며 빠르게 안쪽으로 침투해 환상적인 슈팅을 날렸다. 엄청난 궤적을 그리며 골대 먼 쪽으로 향한 공은 맨시티의 골문을 뚫는 듯했다. 하지만 골키퍼 에데르송이 엄청난 선방으로 골문을 막아냈다라며 아쉬웠던 순간을 자세히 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중국의 매체에서는 손흥민 선수의 기록에도 관심을 보였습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과르디올라의 맨시티를 상대로 최소 10골에 관여한 선수, 손흥민과 살라 단 2명뿐.
5골 5도움, 손흥민 맨시티전서 살라에 이어 10골 관여 등의 기사에서는 토트넘이 맨시티의 홈 52경기 무패 기록을 깨뜨렸다. 손흥민은 전반 메디슨의 득점을 도우며 토트넘이 2대0 리드를 잡는 데 일조했다. 지금까지 손흥민은 과르디올라 감독이 이끄는 맨시티를 상대로 프리미어리그 5골 5도움에 두 자릿수 활약을 펼쳤다. 같은 기간 맨시티를 상대로 11골에 관여한 선수는 리버풀 공격수 살라뿐이다라며 맨시티전에 유독 강한 모습을 보인 손흥민 선수의 활약을 자세히 알렸습니다. 특히 손흥민 선수가 맨시티에게 두 번째 실점을 안긴 순간 중국의 매체에서는 허술한 수비라인, 맨시티 20분 만에 토트넘의 0대2로 뒤처지다. 구단 역사상 14년 동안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빠르게 두 골 실점 기록이라는 기사로 손흥민 선수가 맨시티에 남긴 굴욕을 손흥민, 토트넘에서 66개의 어시스트 기록, 팀 역대 공동 1위라는 기사로 손흥민 선수의 대기록을 알렸습니다. 경기가 끝나고 손흥민, 한국의 유망주에서 프리미어리그 도움왕으로 라는 기사에는 손흥민은 공격과 득점 능력뿐 아니라 어시스트 감각도 뛰어나다. 현재까지 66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토트넘 역사를 새롭게 쓰고 있다. 이 기록은 저에게 가장 행복한 것은 팀원들이 골을 넣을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라는 손흥민의 말처럼 경기에 대한 사심 없는 헌신을 보여준다라며 손흥민 선수의 업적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는 멋진 장면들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이른 교체로 후스코어드닷컴 평점 7.5점, 소파스코어 평점 7.3점, 풋모 평점 7.8점이라는 다소 아쉬운 평가를 받았지만 중국의 축구 팬들은 손흥민 선수의 활약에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번 경기로 토트넘 대기록 역사에 더욱 가까워진 손흥민 선수를 중국의 축구 팬들은 어떻게 지켜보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중국 누리꾼들의 생생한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놀랍지도 않다. 토트넘은 진짜 맨시티 천적이네. 토트넘은 몇 년 동안 감독이 계속 바뀌는데도 거의 매번 맨시티를 잡았어. 맨시티 잡는 특별한 비법이라도 있나? 이건 헛소리고 스피드 드리블, 슈팅 패스 전부 뛰어난 손흥민이 진짜 맨시티 천적이라고 확신해. 손흥민이 진짜 맨시티 천적이지. 맨시티랑 만나면 매번 역대급 골을 넣으니까 과르디올라도 진짜 무서울 거야. 하. 맨시티랑 싸우는 걸 제일 좋아해. 손흥민은 스피드가 되니까 역습을 좋아해. 공격적인 상대가 있어야 좋은 돌파 공간을 만들 수 있지. 아시아 1위는 진짜 대단해. 그 어시스트는 확실히 멋지더라. 손흥민이 골 하나만 넣었으면 완벽했을 텐데. 손영이 2년만 일찍 명문팀으로 이적했으면 확실히 더 큰 성과를 냈을 거야. 토트넘 레전드. 완전 토트넘 전설이야. 아시아의 왕.
세계 1위 우레이가 불만을 드러냈다. 손흥민 플레이 100점 만점이야. 젠장, 아시아인이 프리미어리그에서 이렇게 잘 뛰다니. 진짜 너무 기분 좋다. 아시아 축구의 탑이지. 유일한 월드 클래스 공격수고. 앞으로도 이런 아시아 선수는 나오기 힘들 거야. 손흥민의 유일한 단점은 국적이야. 천재인데. 한국 국적이면 193개 나라의 무비자 입국도 가능해. 세계 2위 여권 파워지. 그런데도 국적이 안 좋다고 말하는 거야? 손흥민이 중국 국적이었으면 지금쯤 어디 공장에서나 일하고 있을걸? 솔직히 한국 국적이 중국보다 더 좋은 거 아냐? 중국 국적이 어때서? 손흥민이 중국 국적이었으면 유럽 국적보다 더 좋았을걸? 수입은 호날두도 따라올 수 없었을 거야. 난 확실히 손흥민이 슈퍼스타라고 생각해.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 말이야. 도대체 무슨 생각들을 하는 걸까? 일본 팬들이 제일 먼저 반대할걸? 하, 일본 팬이 너무 많거든. 손흥민이 슈퍼스타인지는 모르겠지만 세계 최고인 건 확실하지. 초초 슈퍼스타. 절대적인 슈퍼스타의 아시아 축구 100년의 자랑이지. 아시아의 어떤 공격수도 능력이나 성적으로는 비교가 안 돼. 한류에 삼성이랑 이런 스포츠 스타까지 있으니까 한국 사람들이 유럽이나 미국에서 대화가 되는 거야. 우레이만큼 잘하지는 않는 것 같아. 우레이는 손흥민보다 중국어를 더 잘해. 고마워요 댓글 단분. 댓글 덕분에 다들 웃었어. 솔직히 우레이는 동료 지원을 거의 못 받아. 이런 상황이면 호날두나 메시도 똑같을 거야. 축구 좀 아는 사람이라면 우레이 개인 능력이 다른 아시아 선수한테도 뒤지지 않는다는 걸 알 거야. 심지어 손흥민보다 침투나 위치 선정은 더 좋을 수도 있어. 손흥민 모욕이다. 중국 축구 현실이나 똑바로 봐라. 중국 축구 좀 과장하지 말고. 부끄러운 줄 알면 중국인이 아니지. 그만들 찬양해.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니야. 우레이는 일단 공 잡는 것부터 연습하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